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 뉴스입니다. 이달부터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되면서 제주를 찾는 관광객도 크게 늘고 있는데요. 위드 코로나에 맞춰 새로운 시작과 일상 회복을 다짐하는 관광 프로그램이 운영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익환 기자입니다.
가을과 겨울이 함께해 이색 풍경을 자아내는 한라산 아래 중산간 도로를 걷는 사람들. 이내 한라산 관음사 탐방로 입구에 도착합니다. 양말을 갈아 신고 장비를 점검하며 본격적인 산행을 시작합니다. 차가운 아침 공기를 가르며 걷고 또 걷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미터 한라산 백록담 정상까지 삼십일 킬로미터 코스를 두 발로 완주하는 제로포인트 트레일에 나선 참가자들입니다. 위드 코로나에 맞춰 삶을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해발 영 미터 지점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이제 못 나가다 보니까 전역하고 언젠가 꼭 보자 이제 하다 이제 이번에 위드 코로나가 돼가지고 이제 이 년 만에 같이 만나서 올라오게 됐습니다. 이제.
드넓은 제주 바다를 품은 포구 한쪽에 자리 잡은 컨테이너. 제주의 대표적 자원인 바람을 주제로 한 팝업 전시장입니다.
제주의 바람에 모두의 바람을 담자라는 취지로 기획하게 되었는데요. 더 나아가서 바람에 관련한 환경적 이슈인 대기 오염을 테마로 한
바람을 통해 공기가 정화되듯 대기오염의 심각성을 인식해 자연 회복을 위한 나름의 해결책을 생각해보는 관광객들. 위드 코로나 시대 일상 회복이 갖는 의미도 되새겨봅니다.
지구를 잘 보존해야 하는 걸 생각하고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마스크 벗고 학교를 갔으면 좋겠어요.
위드 코로나에 맞춰 새로운 시작과 회복을 주제로 한 관광 프로그램이 점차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